우와, 맛있겠다. 감귤. 한 개 먹자. 또 먹. 나 지난번에 여기서 혼자 와인 먹었잖아. <laughs> 오늘도 와인 먹고 비행기에서 잘까? 꿀잠. 귀여워요, 역시나. 쿠키. 오빠 이거 맛있겠다. 전에 이런 거 못 봤는데. 이거 뭐네? 샐러드. 가짓수가 작아 보이지만 은근 먹을 건 다 있다는 거. 누룽지도 있고
짠.
짠! 야! 안녕하세요. 콩수니티비 콩순입니다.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또 김해공항에 왔습니다. 이번에는요, 오사카 여행을 갑니다. <laughs> 지금 여기는 에어부산 라운지입니다. 근데 저희가 에어부산 라운지는 에어부산 항공만 탑승할 때 이용 가능한 줄 알았는데 PP카드가 있으면은 에어부산을 타지 않아도 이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저희는 오늘 이번에 제주항공으로 예약을 잡았고요. PP카드를 통해서 에어부산 라운지에 왔습니다. 저희가 제주항공에서 특가 항공권을 구매했는데요. 가격이 얼마인지 보여드릴게요. 너무 놀라운 가격입니다. 오사카 가격이 239,800원, 2인 가격입니다. 미쳤지 않습니까?
<laughs> 요즘은 몇 배로 하지?
네? 이런데 어떻게 안 가겠냐고요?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지금 매니저님 신나셨어요. 잭 다니엘을 지금 시작부터 마신다고요? 네, 가라아게 소세지, 크루아상, 대만 샌드위치, 그리고 와인 안주까지. 와인, 맥주 다양하게 떠왔습니다.
<laughs> 먹어보자.
네.
출발 시간까지 2시간이 남아가지고 아주 여유롭네요.
음.
맛있게 먹어야지. 심해.
음? 음.
이 방 너무 좋은데?
음.
저희만의 공간입니다. 이렇게 방도 있어요.
음.
아예 차론도 있는 방.
샐러드 드레싱을 뿌려볼까요?
얼른 먹고 면세점 구경을 가보겠습니다. 뿅!
또 구경만 하겠지?
아마도. <laughs> 우리의 쇼핑은 일본에서. 마무리는 역시 라면!
<laughs>
에어부산 라운지 좋았다!
음.
끝!
음.
날씨 좋구요.
좋네.
비행기 데리러 와있네. 비행기 탔습니다. 날씨 너무 좋아요. 하늘 봐. 빨리 구름 구경하고 싶다. 오사카 간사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공항에서 바로 교토로 넘어갈 거예요. 하루카 JR 맞아? <laughs> 철도를 타고 교토로 이동할 겁니다. 공항에서 나와서 T1 버스, 무료 셔틀 버스를 탑승하면 됩니다. 버스에서 내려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2층으로 올라옵니다. 그 다음에 육교를 건넙니다. 이제 JR 하루카를 타는 곳을 찾아볼까요? 귀여운 키티 하루카가 왔습니다. 키티 하루카. 요거를 탈 겁니다. 타는 곳 옆쪽에 세븐일레븐 편의점이 있어요. 간단하게 먹을 게 있는지 한번 볼까요? 오, 샌드위치 이런 게 있네요. 빵 종류도 있고, 과자. 이렇게 들고 탑시다. 자가미를 먹으면서 갑시다.
ASMR. 여긴 왜 도시락을 안 팔죠?
그러게.
에키벤 먹고 싶어요. 에키벤 또 팔아주세요. 이거는 홍차인데 달달할 줄 알았는데 단맛이 1도 없네요.
<laughs>
아, 그래도 시원하다. 지금 저녁이라서 밖에 아무것도 안 보여요. 나만 보여요. <laughs> 뭐야 이게, 기차 여행이 왜 이래? <laughs>
기차 여행 기대했는데.
왜 이래, 벤또도 없고 이상해. 꼭 KTX를 탄 기분입니다. 엄청 빨라요. 쌩쌩. 50분만 가면 됩니다. 교토역에서 시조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에서 저희가 오늘 묵는 포르자 호텔까지는 한 8분 정도 걸어가야 돼요. 열심히 걸어가 보자. 화이팅! 지하도로로 연결되는 것 같아서 쭉 와보니까 오잉? 호텔 포르자. 아니, 지하에서 바로 이렇게 연결이 된다고? 완전 좋은데? 여기로 나가면 출구입니다. 저희는 연결되는 곳으로 바로 갈게요. 통과! 오, 완전 모습입니다. 체크인을 해보겠습니다. 시원하고 쾌적한 느낌이네.
이렇게
이렇게 입력하는 시스템이네.
예약자.
교토 호텔 포르자 객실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아담하네요.
<laughs>
<laughs> 소파 있고요. 침대 있고요. 호롱불 같은 거 하나 있네. TV, 아, TV가 여기 있다. 특이하다.
옆에 있어.
앞에 없고. 이렇게 가운 있고요. 공기청정기 있고, 물이랑 냉장고는 여기. 아, 안에는 비어 있습니다.
물도 없습니까?
물 2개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작은 티테이블 하나 있고요. 입구에 옷을 걸 수 있는 자그마한 공간 and 슬리퍼. 욕실은 과연 깔끔하네. 이렇게. 그래도 이거 플라스틱인가 아닌가 모르겠네. 아니, 아닌 느낌인데 만지니까 플라스틱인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그래도 욕조도 있고 어메니티 이렇게 있습니다. 아담하지만 깔끔하네요. 얼른 재정비하고 야키니쿠 먹으러 갑시다.